최근에 사회적으로 굉장히 흉흉한 여러 가지 뉴스들이 많이 있는데 부동산과 관련해서도 많이들 들어보셨을 만한 뉴스들 중에서 층간소음으로 인해서 위층 아래층 사이에 갈등이 굉장히 많은 그런 기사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도 아래층에 있는 삼십 대가 위층의 노부부를 살인을 한 그런 뭐 끔찍한 사건이 있었고, 최근에도 소리가 난다면서 항의하러 와서 그 문을 막 꽝꽝 두드리는 그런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수직으로 쌓아 올린 다른 나라에서 흔하게 접하지 않는 그런 주택을 우리는 메인 주택시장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한국에 유난히 층간소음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이기는 한데, 다만 최근 들어서 그 빈도도 늘어나고 심한 정도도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층간소음이 도대체 왜 발생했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하면 좋겠는지 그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층간소음에 관한 기준은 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전에 굉장히 많은 주택들이 지어지는 국면 속에서 층간소음에 대한 이슈들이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먼저 선언적으로 층간소음 저감 설계를 해야 된다는 식으로 규정을 하거든요. 그때는 층간소음이 뭐 몇 데시벨 이하여야 된다 이런 것들이 없고, 다만 좀 선언적인 내용이다 보니까 그냥 유야무야 넘어간 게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런데 구십 년대가 어떤 시대였냐면은 노태우 정부 때 이백만 호 짓던 그때였고, 그 이후에도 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까지도 또 이백만 호 지어지거든요. 그래서 구십 년대 준공된 주택과 그 후에 준공된 주택이 너무 많아서 공사에 대한 품질에 대해 의구심이 굉장히 많았던 사이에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이 층간소음과 관련한 민원이 정말 엄청나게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층간소음에 대한 어떤 기준을 조금 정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천삼, 사, 오 년, 이천사 년부터 그 층간소음에 대한 소음 기준을 결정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 소음 기준을 경량 충격음이라는 소음 기준, 그러니까 우리가 책상에서 뭐 핸드폰을 떨어뜨리거나 골프공 레벨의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딱 하고 울리는 고소리, 중량 충격음은 발망치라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점프해서 소파에서 점프해가지고 마루로 꽝 떨어지거나 쿵쾅쿵쾅쿵쾅 하는 그 쿵쿵거리는 거를 중량 충격음이라고 하는데, 이 경량 오십팔 데시벨, 중량 오십 데시벨이라는 기준을 만들어가지고 명문화된 기준을 일, 이, 삼, 사 등급으로 쫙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어떻게 대응을 하게 되냐면은 지어진 아파트들의 층간소음 테스트를 해볼 거 아니에요. 해봤더니 그 미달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쟁송이 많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근거가 나오기 시작을 하니까, 이 층간소음이 있다 그랬는데 우린 조용하게 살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막 이랬었는데, 이제 테스트 해보니까 뭐 안 조용한데 뭐 너희 자식 일로 와 해서 완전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 층간소음과 관련한 논란에서 정부가 시행을 한, 어떻게 보면은 정부가 좀 조장을 한 그 세 가지 꼼수가 있거든요. 그거를 하나씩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기준을 명확히 설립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아까 그 등급제를 만들면서 이 등급제로 모든 주택을 다 테스트하는 게 어려우니까 요렇게 설계를 하면은 이 층간소음에 대한 차단 성능을 인정을 해주는 인정 바닥 구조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거를 표준화 시켰기 때문에 표준 바닥 구조라고 하거든요. 표준 바닥 구조는 이런 겁니다. 종전까지는 건축물 바닥 슬라브 콘크리트 두께가 백팔십 밀리미터였어요. 그 위에 완충재랑 몰탈이랑 마감재가 올라가는데 표준 바닥 구조를 하면서 이백십 밀리미터로 삼십 밀리미터 올라간 거예요. 슬라브가 더 두꺼워졌죠. 그러니까 이대로만 짓는다면은 이 일, 이, 삼, 사 등급에서 최저 등급을 무조건 준수하는 것으로 인정해 줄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건설사한테 정반대로 말하면은 면죄부를 줘버린 거예요. 그래서 건설사들은 그 표준 바닥 구조의 초창기는 약점을 이용을 해요. 그 콘크리트 슬라브 위에 완충재가 들어가는데 완충재에 대한 밀도 규정이 없을 때, 아, 이거 그냥 저밀도에 그 느슨한 완충재를 넣으면 되겠다 해서 막 스티로폼 같은 걸 집어넣고요. 원래 사실은 그 완충재라는 게 경량 충격음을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소재이기 때문에 그 완충재의 밀도가 너무나 중요했는데 저가의 자재를 쓰면서 이런 문제가 더 발생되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오 년부터 표준바닥 구조로 지금까지 쭉 지어지는 과정에서 표준바닥 구조면은 충격음이 없을 줄 알았는데 막상 건물이 지어지고 나서 또 살아보니까 층간소음이 여전히 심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도대체 뭐가 문제냐라고 해서 알아보게 되니까 이렇게 면피를 줬던 규정이 있었다는 거를 알게 되고요. 애초에 정부에서는 건설사를 대상으로 실제로 층간소음을 잡으려고 했었던 그런 노력이 있었던 게 아니라 오히려 건설회사들한테 계속해서 면죄부를 주면서 층간소음 속에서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줬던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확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 두 번째 꼼수는 뭐냐면은 층간소음 측정 방식에 대한 이슈인데요. 국제표준이라고 하는 아이에스오에서는 층간소음을 측정하는 방식 중에서 경량 충격음 측정 방식을 표준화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 국제표준은 각국으로 다 번역되기 때문에 케이에스 스탠다드도 번역이 됐고 모든 나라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tapping machine이라는 걸 써가지고 경량 충격음을 어, 측정하게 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 층간소음은 아이들이 소파에서 점프하는 발망치인데, 이거는 어, 충격파와 데시벨 그 헤르츠가 중량 충격음이다 보니까 이 아이에스오 표준만으로 커버할 수 없어서 한국이랑 일본에서는 중량 충격음에 해당하는 시험 방식에 대해서 각자 자국 표준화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뭐가 나오냐면은 중량 충격음을 측정하는 방식 중에 이렇게 타이어를 달아가지고 이 바닥을 꽝꽝꽝 자동으로 때리는 뱅 머신이라고 있고, 일본에서 썼던 방식인데 임팩트 볼이라고 하는 방식으로 이제 그 무거운 고무공인데 이걸 떨어뜨리게 되면은 나는 소리로 측정하는 방식이 있거든요.
근데 이 뱅 머신이 진짜 매우 센 강도로 바닥을 꽝꽝꽝 때리니까 우리나라처럼 콘크리트 바닥이랑 바닥 슬라브랑 골조가 이렇게 따라락 된 데는 뭐 괜찮은데 일본 같은 데서는 이런 걸 쓸 수가 없어요. 목재 바닥 건축물이 많다 보니까 이걸 쓰면 막 깨지는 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거기는 임팩트 볼을 썼는데, 우리도 그래서 일본이 임팩트 볼 쓰니까 우리도 임팩트 볼 써야 되겠다 그러면서 임팩트 볼을 도입하거든요. 뱅 머신과 임팩트 볼 간의 소음에 대한 그 시험 오차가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은 어, 삼십칠 이하부터 오십, 오십팔 이하로 가야 되는데 데이터가 두 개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거를 보정을 하게 되거든요. 그 값을 삼 데시벨 정도를 보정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두 가지 시험 방식에서 다른 값이 나올 텐데 어떻게 이 측정한 값에서 몇 데시벨을 보정한 그 값을 충족하면은 이거를 통과하는 걸로 하는 거를 이게 논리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실제로 감사원도 그렇고 많은 그 시험 연구 단체들이 그 임팩트 볼은 일본에서 썼던 방식이고 충격력도 약하니까 중충격음을 제대로 측정하지 못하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가뜩이나 층간소음 문제가 심각한데 이걸 쓰는 게 맞냐 이러면서 이천십사 년에 어마어마하게 화려하게 도입이 됐다가 일 년 만에 바로 퇴출된 이런 사건도 있었거든요. 여튼 그래서 이 중량 충격음이라는 거를 시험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되게 논란이 많은 상태로 쭉 갔었는데, 여기서 정부의 그 세 번째 좀 꼼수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정부는 이런 논란이 심해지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십이 년 구월부터 층간소음 사후 확인제라는 걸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후 확인제라는 건 집 다 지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테스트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처음 듣고, 아, 그럼 진짜 층간소음 잡히겠다. 다 지어진 건물에 테스트를 해서 층간소음이 심하게 나오면은 그럼 새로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정말 엄청나게 중요한 얘기다라고 하게 되는데, 여기서도 단서가 생겨요. 뭐냐면은 전체 세대를 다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샘플링 세대를 조사해서 평균을 내고 그 평균값이 최저치를 넘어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 세대짜리가 있으면 한 이십 가구 샘플링을 해서 이십 가구 샘플링을 통해서 계산된 그 값의 평균이 최저치보다 위에 있다면은 합격. 이게 사후 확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십이 년 구월 도입 이후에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한 천 세대 정도 되는 단지를 재조사를 해봤더니 한 삼백 가구 이상이 기준치 미달, 그리고 한 사십 퍼센트는 합격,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되게 좀 잘 나온, 합치니까 합격. 그러니까 삼백 몇십 가구는 기준치 미달이어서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되는 구조로 살고 있었는데, 전체 단지의 평균값은 높기 때문에 이 단지는 사후 확인제에서도 문제가 없는 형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니까 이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첫 번째 기준을 수립할 때부터 어 거의 모든 과정에서 건설사들을 굉장히 배려했다는 그런 비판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게 사후 확인제를 하면서 되게 강화시킬 것 같았지만 평균으로 그냥 쌈 싸먹는 이런 방식으로 묶어버리면서 이거를 회피해버리니까 전개 과정을 본 사람들은 굉장히 뿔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요즘에 지어지는 건축물에서도 여전히 층간소음과 관련해서 논란과 노이즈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다.
근데 이런 오피스 건물에서는 층간소음 얘기가 거의 없거든요. 저희가 있는 건물이 십삼 층인데 십이 층에서 제가 아무리 관광 뛰어도 아, 십삼 층에서 누가 관광 뛰고 있네 이런 소리를 전혀 못 듣고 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피스 구조에서는 층간소음이 없는데 주택에 왜 있냐. 제가 그런 얘기할 때 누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주택에는 귀를 대고 자지 않냐. <laughs> 그래서 바닥이 울리지 않냐. 어, 이거 되게 근거 있는 의견이다. 근데 안타깝지만 층간소음 테스트할 때는 벽에서부터 일 미터 떨어진 데를 기준으로 바닥에서 일 미터 떨어진 그 높이에서 테스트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귀를 바닥에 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진동으로 그게 울렸을 때 층간소음이 들리는 건데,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구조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오피스 건물은 기둥, 그리고 보, 그리고 그 위에 슬라브가 얹혀지는 라멘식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라멘식 구조는 슬라브를 때리는 중충격음도 보가 일 차적으로 흡수를 하고 그리고 기둥이 흡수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정말 층간소음으로부터 매우 자유롭다고 할까? 주상복합으로 지어진 건축물이라던가 이런 상업용 오피스 건물들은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소음이 나질 않습니다. 근데 아파트는, 이것도 아파트도 웃긴 게 옛날에 아파트를 이렇게 지었어요. 기둥, 보, 슬라브. 그래서 이촌 현대 아파트 리모델링 할 때 실내 층고를 재봤더니 요즘 아파트 이천삼백 밀리미터 이 점 삼 미터밖에 안 되는데 그 아파트는 실내 층고 재니까 이 점 육오 미터. 아, 왜 이렇게 높아요? 보가 있어가지고 그랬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아파트 대량 건설하는 팔, 구십 년대 벽식 아파트 구조화되면서 아파트의 기본적인 골조 시스템이 벽식이니까 슬라브와 벽이 직결해버리고 슬라브가 울리니까 벽도 울리고 벽이 울리면서 소리가 나고, 그래서 위층 층간소음만 아니라 뭐 오 층 위에 소음이라든가 오 층 아래 층간소음도 벽 타고 와가지고 저를 때릴 수가 있는 이런 문제가 생겨버리는 건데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둥으로 되어져 있는 아파트는 이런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기둥, 보, 슬라브로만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기둥과 슬라브만 얹어져 있는 이런 무량판 시스템이 있는데, 무량판 시스템 그 자체도 구조적으로는 순수한 벽식보다는 층간소음에서 훨씬 더 앞서 있는 구조여서 그래서 엘에이치 주도로 하는 신기술 설계에서 무량판이 많이 사용이 됐어요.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기둥과 벽식 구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빨리 지어져야지 될 때 했었던 거고 층간소음의 가장 약한 방식이에요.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콘크리트 바닥 슬라브라는 게, 그러니까 골조 바닥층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골조 바닥 위에 어떻게 하냐면은 뜬 바닥 구조라는 걸 만들 수가 있는데, 이런 상업용 오피스 건물들은 바닥 슬라브 위에 그 위에 우리가 사용하는 바닥을 띄워요. 지지대 서포트를 대가지고 띄워놓거든요. 그 띄운 그 받침대에 이제 고무 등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완충제의 역할을 하는 그런 바닥을 뒀기 때문에 위에서 마감 바닥에서 아무리 꽝꽝 띄어도 그 밑에 공간이 있고 완충제가 있으니까 이 골조를 직접 때리는 영향이 덜 해가지고, 그렇지 않아도 기둥 보 시스템의 라멘 구조인데 띄운 바닥까지 되니까는 층간소음이 사실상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십삼 층에서 아무리 쿵쾅쿵쾅 거리면서 달려가도 십이 층에서 올라올 일이 없는데, 주택에서는 이런 띄운 바닥이 없고 한국식 아파트는 골조에 완충재, 마감 몰탈, 마감재를 거의 붙여서 시공을 해버리니까 때리면 띵 하고 울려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뜬바닥 시스템을 차용한 많은 나라에서는 층간소음 문제가 아예 없고, 일본에서도 그 목조주택이어서 뜬바닥을 차용한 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옆 나라에서도 별로 없는데 우리만 유난히 굉장히 많이 기준을 적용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거에 맞는 그런 시험 방법이랑 표준 방법들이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이게 고도로 성장하고 주택을 막 많이 공급하는 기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체크하지 않고 이거에 대해서 제도를 제대로 도입하지 않은 그런 백래시가 너무 무섭게 오고 있으니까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분석왕을 보시는 그 구독자분들이 아파트를 선택을 하실 때 아파트의 브랜드, 조경, 커뮤니티, 인테리어 마감 이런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아파트의 골조, 바닥 슬라브 두께, 완충재는 뭘 쓰고 어떤 바닥 구조를 갖고 있고 층간소음 저감 노력은 뭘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그런 니즈가 있어야지 결국에는 제도도 바뀌고 시스템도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꽤 이런 용어가 적합할지 모르겠지만은 주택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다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우리나라 주거 환경에 맞게 층간소음과 관련한 기준들이 이렇게 저렇게 전달이 돼야 된다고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라든가 이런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좀 합리적인 의견을 냈어야 되는데, 그동안에는 건설사 중심 건설 일변도의 주장, 건설사들의 좀 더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쉽게 짓고 층간소음이 적더라도 인정을 받아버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양해되는 그런 환경에서 건설 산업이라든가 주택 산업이 커가다 보니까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거니라고 생각해서 소비자들도 점점 브랜드와 조경, 마감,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만, 구조가 더 중요한데 눈에 보이는 거 마감재 위주로 취사 선택하는 이런 경향이 좀 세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가 이제부터는 조금 달라질 부분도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은 건설사들도 자체적으로 기술이 없냐? 그렇지도 않아요. 요즘 메이저 건설사들 기술력들 보면은 이천십칠 년에 반포주공 일 단지 수주전을 할 때요, 거기 바닥 슬라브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은 바닥 슬라브 두께가 표준 바닥 구조 이백십이잖아요. 우리는 이백육십으로 하겠다. 오십 밀리미터를 더 두껍게 해놨어. 완충재 이만큼. 아 그러면은 바닥이 기본적으로 엄청나게 두꺼워졌으니까 그 자체만으로 굉장한 진동 저감 효과가 나는데, 근데 그 당시 왜 그랬냐면은 반포주공 일 단지의 재건축 수주를 앞두고 굉장히 지에스건설과 현대건설이 수주 경합이 타이트하다 보니까 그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브랜드와 디자인, 조경, 마감이 뿐만 아니라 구조까지도 막 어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소비자가 달라지거나 소비자가 의식을 하고 그걸 요청을 하면은 건설사들이 그게 달라질 법한 어, 그런 기술력이나 이런 건 다 있거든요. 사실 이것도 따지고 보면 결국은 다 돈 문제이긴 한데, 우리가 아파트란 이런 고가의 자산, 요즘 아파트 짓는데 몇 억씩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몇 억씩 들어가는 자산에서 이 층간소음 저감 노력을 위한 시공상의 추가적인 부분은 결국에는 그 자산을 통해서 나오는 주거 서비스에 수십 년에 걸쳐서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해볼 법한 거가 되거든요. 눈에 보이는 마감이라는 거는 오 년, 십 년 후에 얼마든지 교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크리티컬하지 않지만 구조는 매우 크리티컬하니까 구조에 돈을 많이 쓰도록 수요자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영상을 뭐 국토부도 싫어할 거고 건설사도 싫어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러면은 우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뭐 뭐 해먹고 사냐 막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그리고 여러 압력이 있겠죠? 그러나 이런 압력을 막아줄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채부심 구독자들이 이런 내용에 대해서 좀 객관적으로 받아들여서, 그리고 건설사들이나 국토부나 이런 제도나 법을 만드는 쪽으로 달라진 의식들을 발휘하기 시작을 하면은 분명 이런 쪽도 달라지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층간소음 문제가 그 위층과 아래층 당사자가 직접적으로 만나서 감정이 격해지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법과 시공사 그리고 소비자 이 셋이 삼위일체된 마음으로 이 문제를 풀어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아파트들 중에서도 층간소음이 지금 상대적으로 덜 나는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주상복합 단지들입니다. 다 기둥보 방식으로 라멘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층간소음에 있어서 상당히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무량판 구조로 되어 있는 단지들 역시 일반 판상형 벽식구조 아파트보다는 층간소음에 있어서 훨씬 더 견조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일부 단지들마다 층간소음 저감 정책, 저감 공법, 저감 기술들을 쓴 단지들이 있어요. 이런 단지들은 일반적인 표준 바닥 구조보다는 층간소음을 저감하기 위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거를 분명히 분양할 때부터 아니면은 준공되고 나서도 많이 어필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까지 좀 찾아보시면서 눈에 보이는 그런 것만 보지 마시고 구조적인 부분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가 과거 판상형 아파트 대비 평면이 예쁘게 나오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어 이런 순수한 라멘 구조가 아니라 벽기둥이라고 하는 기둥벽을 어느 정도 혼합한, 철근비가 높아지면은 벽기둥이 되는 건데, 벽기둥화 되더라도 평면에 대한 자유도도 있고 층간소음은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주상복합이나 이런 단지들에 대해서도 조금 다시 보는 그런 시도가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도 주택을 볼 때 그런 식으로 보는데, 어디를 갈 때 우리 아이의 연령대를 고려해가지고 아이가 어떤 식으로든지 집에서 관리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쿵쾅거리면서 갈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아래층에 대한 미안함 때문에 매트를 까는 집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매트 같은 완충제도 사실은 경량 충격은 대부분은 다 잡아준다고 생각해도 무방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자기 아이들 연령대가 그런 문제가 있다면 그렇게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요새는 일 층이라든가 필로티 바로 이 층, 그러니까 일 층 바닥층이거나 필로티로 떼어진 아파트의 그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바닥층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 바닥 슬랍을 울리면서 이쪽 집에 직접 퍼지는 그 층간소음에 있어서만큼은 고려해야 될 대상이 없으니까 이런 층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지금은 층간소음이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삼, 사 년 준공된 아파트까지는 층간소음에 대한 기준이 없었던 때라서 이런 여러 가지 조치가 필요한 아파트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이천오 년부터 표준바닥 구조를 채택한 아파트에는 어쨌든 한 차례 좀 경감되는 수준이긴 하지만 여전히 설계 층간소음을 넘어서는 아파트 단지도 많기 때문에 어, 층수 조정이라든가 그 바닥 조정 이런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단지들 중에서 기둥식으로 되어 있는 단지들은 이런 부분에서 자유롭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이런 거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 건설사들아 모든 아파트를 다 기둥식으로 지어줘.